뭐 여기 투표할 것도 없겠는데 뭐.
그래서 저희 네, 산새마을 주거환경관리 사업 이제 이거 보시면 핸드레일 설치를 했고요. 또 산책길 조성, 마을 텃밭 조성, 인조 블랙 포장, 미끄럼 방지, 마을 경관 가꾸기, 어린이 보호, 마을행간 신축. 그래서 저희 마을에 이제 정말 주민들이 요구했던 거는 네, 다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제가 항상 시장님한테 감사한 거는 저희 동네 옛날에 방문하셨잖아요, 시장님께서. 네. 아마 그때 방문하셨을 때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지신 거 느끼셨을 거예요.
아이고, 이거
시장님 기다리다 얘네들이 터졌어 그냥.
저 밑에 하나 지금 떨어졌어.
네.
요것도 따도 되겠죠?
방울도 다 익었네.
네.
다 익었어. 저 너무너무 작년에도 너무너무 잘 됐는데.
아유, 야, 이거, 아, 진짜 이건 너무, 너무 저.
원래는 어제 좀 하루 사이가 이렇게 농사가 그렇습니다.
아, 이거는 이상하게 생겼다, 이거 봐.
하루가 엄청.
두 개가 하나가 된 거야, 이게.
네. 네네네네.
예?
이렇게 막 따먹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잘 안 따드세요. 왜냐하면 어려운 곳에 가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저희 동네는 정말 이거 먹을 게 너무 많잖아요. 근데도 손 안 대시고.
아, 줄눈이 있어요? 아, 그러면 여기는 줄에 맞춰서. 줄에 맞춰서. 근데 여기 쭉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여기 이렇게.
여기에다 붙여야죠.
아, 그렇게 하고. 요거는 요 정도.
간격, 손가락 들어갈 정도로 간격이 맞아요. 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.
더 오른쪽, 더 오른쪽.
오른쪽, 이쪽으로.
이 정도 간격들이 있으니까.
간격을 맞춰.
산수 공부 잘하셨을 것 같은데.
조금 밑으로 내려야 돼요.
저희 젊은 엄마들이요, 매주 화요일마다 이곳에서 수업하고 있습니다.
네. 저희요, 식사하시기 전에 저희 타이 강의해주신 이유경.